요 금리가 가장 싸다고 보시면 돼요. 밥소장의 부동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할 이야기는 주택담보대출, 주담보라고 하죠. 주담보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볼 건데, 보통 주택담보대출은 정책자금으로 나와 있는 대출과 그리고 일반 금융권, 2금융권하고 4금융권까지 다 얘기하려면 너무나 양이 많고요. 일반적으로 금융사에서 빌려주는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오늘 얘기해서 빼고, 일단 정부에서 정책으로 나오는 대출들 중에서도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있어서 그 부분들을 짧게 짧게 한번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주택담보대출의 모든 것이라는 타이틀을 했는데 모든 것은 아니겠죠. 그렇지만 보통 지금 나와 있는 저리로 빌릴 수 있는 것들은 한번 다 짚어보고자 합니다. 정책대출 자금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보통 은행에서 빌려주는 시중 주담보하고는 좀 차이가 나게 저리로 많이 빌려주는 형태를 체크해 보려고 해요. 디딤돌 대출, 보금자리론 대출, 적격대출, 그리고 서민실수요자 대출, 생애 최초 대출, 그리고 이제 안심전환대출까지 정책대출 자금에 대해서 조금 훑어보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일반 금융권 주담보 같은 경우는 1금융권, 2금융권, 보험사 이런 형태들은 보통 주택담보대출의 정책자금들이 LTV라고 해가지고 담보율을 보통 70%나 60%, 적게는 50%, 40% 막 이렇게 되게 작게 잡아줄 경우에 그거에 플러스 해가지고 정책대출 자금을 1순위로 놓고 그 뒤에 2순위나 후순위로 해가지고 이런 2금융권 같은 경우를 이제 섞어서 쓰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무조건 뭐 금리 높으니까 하지 말라라는 개념보다도 가급적이면 정책대출 자금에서 나오는 이제 주택담보대출을 먼저 쓰시는 것들을 추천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책대출 자금 중에서도 제일 첫 번째로 알아볼 것들은 디딤돌 담보대출이에요. 디딤돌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정책자금 대출 중에서는 가장 어떻게 보면 문턱이 높은 대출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문턱이 높다는 것은 자격 조건이 좀 까다롭다는 얘기죠. 자격 조건이 까다롭지만 그만큼 또 금리는 쌉니다. 금리가 싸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디딤돌을 먼저 생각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주택가격 같은 경우는 5억 원 이하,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아파트 기준으로 보면 33평, 34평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거기에 무주택 세대주만 가능하고요. 그리고 연 최대 소득이 6천만 원, 생애 최초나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7천만 원 이하라고 하지만 이제 일반적으로는 연 6천만 원 이하. 보통 요즘에는 연 6천만 원을 연봉이라고 얘기를 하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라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6천만 원이 좋은 편이냐, 아니면 난 좀 넘어가는데 이걸 못하는 분들은 보금자리론으로 조금 더 올라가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쨌든 6천만 원. 그리고 LTV는 70%라서 1억을 빌리면 7천만 원까지 빌려줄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대출 상한액은 2억 5천만 원까지입니다. 물론 신혼부부라든가 2자녀 이상일 경우에 약간 더 올라가긴 하는데 우리의 기준은 일반적인 형태니까 2억 5천만 원까지. 요 금리가 가장 싸다고 보시면 돼요. 디딤돌 같은 경우는 지금 기준금리가 한국은행이 3%인데 올 11월 달 지나가면 3.5%나 더 올라갈 건데, 여기는 지금 현재 금리가 2.15%, 3% 미만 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디딤돌로 할 때는 고정금리를 하시는 게 좋고요. 뭐 나중에 되게 저리가 될 것 같다라고 예측이 되신다면 5년 단위의 변동금리를 하시는 것도 뭐 선택의 방법이겠죠. 그래서 대출기간 같은 경우는 10년에서 30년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특이사항은 이게 주택가격이 5억 원 이하이기 때문에이기도 하지만 DSR을 적용하지 않고 DTI는 60% 이내 적용, 그리고 이제 매매잔금만 가능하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여기서는 이제 보통 디딤돌이 가장 심사가 높다고 얘기하는 거는 요즘 30세 이상들이 결혼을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30세 이상의 미혼 단독 세대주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도 60제곱미터 이하이고 주택가격도 3억 이하여야 되고 대출 상한에는 그 중에서 1억 5천까지만 된다는 부분들은 조금 빡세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주택 매수는 금지 규정 자체는 없고요. 자, 디딤돌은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조건이 안 되시는 분들이 알아보시는 것들은 보금자리론이죠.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는 아까의 주택가격보다 조금 더 나은 6억 이하인데, 예전에는 이게 9억 이하의 주택까지 다 됐었는데 지금 6억 이하로 줄었다고 해서 9억까지 다시 올리는 부분들을 논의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지금은 6억이고요. 부부 합산 최대 7천만 원, 그리고 신혼부부부터 해가지고 다자녀를 갖고 있으면 연소득은 높게 올라가는데 아까 얘기했던 디딤돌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무주택이만 되는 게 아니라 1세대 세대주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요거는 디딤돌 같은 경우는 무주택자들을 위해서만 하지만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현재 살고 있고 그러고 일시적 1가구 2주택 같은 형태로 이제 다른 데로 이사를 가려시려는 분들도 보금자리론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의 내용이 있고요. 투기과열지구나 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60% 정도의 LTV를 갖고 있지만 일반 지역으로는 다른 지역은 70%를 LTV를 갖고 있습니다. 대출 상한액 같은 경우도 아까 디딤돌보다는 좀 높은 3억 6천까지 되게 돼 있고요. 금리는 다만 좀 더 올라갑니다. 지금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가 고정금리로 하기에는 지금은 적당하지만 몇 년 후가 지나게 되면 이 정도의 금리가 높은 금리냐라는 생각을 좀 할 수밖에 없는 형태로 4.15에서 4.55%까지의 장기 고정금리를 지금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연말쯤에 요 보금자리론 금리가 조금 더 오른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시려는 분들은 요게 조건이 되시면 장기적으로 보금자리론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출기간 같은 경우는 10년부터 최대 50년까지 가능하지만 50년에 되는 조건들, 40년에 되는 조건들은 좀 있기 때문에 최대 30년까지 보통 일반적으로 보시고 나머지 50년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금자리론도 DSR은 적용되지 않고요. 여기는 특이사항이 매매잔금뿐만 아니라 전세 퇴거자금도 대출이 가능하다. 전세 세입자가 살고 있다가 나 나갈 때 돈 주세요 할 때 주인이 이 보금자리론을 이용해가지고 대출을 받아가지고 전세를 빼주고 내가 그 집에 들어가서 살게 되는 그런 형태의 대환 형태로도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요 보금자리론이 아까 디딤돌보다 조금 더 다른 부분은 뭐냐면 추가적으로 주택 매수가 불가능해요. 1년마다 검증을 하기 때문에 내가 이 추가적인 주택을 샀다 이러면 바로 보금자리론을 갚아야 됩니다.
뭐 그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체크를 해 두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아까 LTV가 제가 지금 70%라고 했잖아요. 70%. 근데 투기 과열지구나 조정지구 같은 경우는 60% 정도로 내려가기 때문에 조금 부족하다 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가 일반적인 형태라면 여기 서민 실수요자 대출 같은 경우는 투기 과열지구나 조정지역 내에서 내가 1세대를 보유를 하고 있으면서 넘겨가는 거는 허락하지 않겠지만 내가 현재 무주택 세대주였다. 지금 내 집 없기 때문에 새로 살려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좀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분들은 서민 실수요자 대출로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주택가격도 9억 원 이하나 8억 원 이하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LTV 같은 경우도 60%에서 70%로 60%나 70% 같이 조정지역이나 투기 과열지역에서도 조금 더 혜택을 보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금자리론을 좀 알아봤는데 현재 내가 한 가구 세대주라면 이거를 쓸 수 없지만 현재 무주택 세대주라고 한다면 주택가격을 조금 더 완화를 받을 수 있고요. 연소득 같은 경우도 부부 합산 9천만 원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체크를 좀 해야 될 게 아까 DSR 같은 경우가 적용이 안 된다고 했지만 여기는 이제 DSR을 적용을 좀 받는다는 거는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나는 그냥 무주택이 아니라 생애 단 한 번도 주택을 가져본 적이 없어 라고 한다면 생애 최초 주택 구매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획기적인데요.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고요. LTV가 80%까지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대출 상한액 자체가 6억까지긴 하지만 이걸로 내가 생애 최초인데 20억짜리 집을 사거나 이런 분들은 잘 없으시고요. 보통 생애 최초인 분들은 6억까지는 LTV를 80% 적용받아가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뭐 9억 가까이 되는 아파트까지도 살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DSR을 적용을 받고요. DTI도 60% 이하. 자, 그러면 생애 최초 주택 구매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알아볼 건데요. 생애 최초 주택 구매 같은 경우는 80%가 됐다는 부분들은 체크를 좀 더 해보려고 해요. 보통 같은 경우가 지금 대출이 70%다라고 했었을 때 주택 가격이 4억 원인데 은행 담보비 평가 비율이 70%라고 했었을 때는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공사에서는 주택 가격이 4억 원짜리를 살려고 해요. 4억 원짜리를 살려고 하는데 대출이 70% 언더라고 해가지고 대충 한 65%가 나오고요. 65%를 담보부 대출로 했을 때 2억 6천을 빌릴 수가 있어요. 근데 본인 이제 조달을 해야 되는 게 원래는 70%라고 해서 1.4억만 필요했는데 왜 65%가 됐냐면 방 개수를 공제를 합니다. 이게 방마다 사실 이거를 막 억지로 하면은 임차인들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보통 방수를 공제를 합니다. 그래서 2천만 원 정도가 또 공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직접 하려고 하면 4억짜리를 살려는데 자기가 준비해야 될 돈이 얼마냐면 1억 6천이 돼요. 4억짜리를 사는데 1억 6천이면 거의 35%는 본인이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거 좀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더 많이 해달라라고 해서 공사에서 말하는 생애 최초 특례 구입 자금을 보증을 하게 되면 실제로 20%인 8천만 원만 갖고 있으면은 집을 살 수 수 있도록 해줍니다. 4억의 20%인 8천만 원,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80%는 이 모든 것들을 보증부 대출이나 담보부 대출이나 이런 것들을 다 해줘서 3억 2천까지를 빌릴 수 있도록 해줘서 요건 8천만 원만 있으면 되게 된다. 그러면 4억짜리 건물을 사게 되는 데 있어서 1억 6천이냐 8천이냐의 차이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죠. 그래서 생애 최초 주택 구매는 조금 더 활용을 해보실 수 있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적격대출을 알아볼 텐데요. 적격대출은 어떤 거냐면 지금 디딤돌도 안 되고요. 그리고 내 조건을 살펴봤더니 보금자리론도 대출이 안 되고요. 그것보다는 좀 더 내가 좀 문턱에서 좀 떨어졌어. 그래서 그냥 일반 시중은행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것까지는 좀 더 알아보고 싶다 했을 때 알아보는 게 적격대출이라고 보면 좀 쉽겠습니다. 자, 현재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같은 경우는 무주택자나 주택 처분 조건을 좀 갖고 있는 형태이기는 하지만 연소득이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1억을 벌든 2억을 벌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택가격 같은 경우는 그래도 9억 원 이하일 때 대출 상한액을 5억까지 빌릴 수 있다라고 해서 LTV 적용은 사실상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 이런 것들이 있어서 조금 더 안 좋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데는 70%를 해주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그리고 금리 같은 경우는 보통 은행 금리보다 조금 싼 편이에요. 싼 편인데 지금 저희가 11월 초에 좀 알아보니까 1금융권 정도쯤에서 보통 4.55%에서 6.9% 은행별로 상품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행별로 들어갔을 때 본인들이 하는 것보다 0.5에서 한 1% 정도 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택 보유수 같은 경우는 투기지역 같은 경우는 무주택자여야 되는 거고요. 투기과열지구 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일시적 2주택을 허용하는 형태다. 그 대신 이제 2년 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이 있다라는 조건이 따라붙지만 일단은 내가 주택을 갖고 있어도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DSR은 적용을 받고요. 그리고 선순위 근저당이 없는 주택만 가능. 이 얘기는 뭐냐면 보통 근저당이라고 해요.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근저당권이라고 얘기하는데 정확한 얘기로는 저당권이라고 얘기를 하면 되고요. 이걸 설명할 수는 없고 어쨌든 저당권이라는 게 있는데 이 저당권 앞에 선순위의 근저당이 없는 주택만 가능하다. 다른 대출이 없어야 된다. 그리고 매매잔금 시에 추가 주택 매수 금지 조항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것만 사고 다음에 주택을 절대 안 살 거야 라는 서약할 필요 없다라는 거죠. 매매잔금과 전세 퇴거 자금 대환 목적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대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1주택자가 다음번에 내가 이거를 대환하기 위해서 빌리는 거야 라는 것도 허용해 준다는 거죠. 약간 좀 폭이 넓죠. 폭이 넓은 대신에 금리도 비쌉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안심전환대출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 안심전환대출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좀 드렸긴 했는데 지금 1차적인 안심전환대출은 끝이 났고요. 2차로 지금 새롭게 안심전환대출이라고 하는데 이거 뭐 공문상으로는 3차라고 해요. 3차라고 하는데 안심전환대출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4억 원 이하의 주택에 대해서만 대출이 가능했고 그리고 소득도 부부 합산 7천만 원 이하에 대해서만 대출이 가능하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분들이 혜택을 못 보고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 4억 미만짜리 아파트가 어딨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제 이 앞전에 25조의 예산을 준비를 했는데 그 중에 13% 정도만 팔렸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좀 보완해서 많은 분들이 혜택 받을 수 있도록 바꾸자라고 해서 바꾼 게, 연소득 같은 경우는 1억 원 이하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주택가격은 6억 원 이하의 주택을 사는 것까지 가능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대출 잔액 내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신규 대출이 되는 게 아니에요. 신규 대출이 되는 게 아니라 2022년 8월 16일 이전에 기존 대출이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부가 이자를 좀 센 그 주택담보대출을 내가 좀 싼 걸로 바꿔주겠다 해서 나온 거지 신규 상품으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기존 대출 상품들을 쓰시는 분들 중에 자꾸자꾸 이제 금리가 올라가잖아요. 이 금리가 올라가는 것들을 안심하고 쓸 수 있도록 좀 장기적으로 고정금리로 바꿔주겠다 해서 나온 게 안심전환대출이기 때문에 기존 대출 잔액 이내에서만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도 3억 6천만 원까지 빌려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LTV 같은 경우는 70% 이하이고요. 이제 DTI는 60% 이하. 그리고 금리 같은 경우는 3.8%에서 4.0%인데 청년 같은 경우는 0.1% 우대를 해주기 때문에 3.7%까지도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제 디딤돌보다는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디딤돌 할 수 있는 분들은 디딤돌 하시고, 그리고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는 쓰시는 분들은 이걸로 갈아탈 수는 없습니다. 이게 갈아탈 수 있는 조건 자체가 보통 시중은행에서 하는 부분에 대한 변동금리를 갖고 있는 분들만 가능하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이제 정책 모기지 제품을 쓰고 있던 분들은 이렇게 전환이 안 되고요. 일반 시중은행들 그리고 이금융권 이런 것들을 쓰시던 분들한테 이 대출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기존의 보금자리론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지금 2022년 11월 달에 조금 더 내렸어요. 내려가지고 4.25에서 4.55까지 금리가 있는데 지금 안심전환대출 같은 경우는 3.8에서 4.0 때문에 되게 많이 싸다. 되게 많이 싸고, 그리고 저소득층 같은 경우 0.1%를 더 깎아준다 라고 해가지고 1금융권 같은 경우에 이런 금융권에서 하시는 분들은 은행 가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돼요. 물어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도 오늘 직접 은행에 가서 물어보셨는데 단위농협이시더라고요. 단위농협 같은 경우는 거기서 해주는 게 아니라 주택금융공사 앱으로 신청을 하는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찾아보시면 되고, 단위농협 가셨더니 이제 많이 친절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지금 금리가 높으니까 어떡하겠어요. 단위농협 입장에서도 하셔라, 최대한 할 수 있을 때 빨리 하셔라 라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제 요게 접수 기간이 따로 있습니다. 11월 7일부터 2주간 동안은 월화수목 금요일마다 생년월일 뒷자리에 따라서 자기 날짜가 요일이 정해져 있고요. 그 2주 이후부터는 아무 때나 가셔서 연말까지 소진되는 양에 따라서 선착순으로 된다고 하니까 안심전환대출은 꼭 알아보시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전환을 받으시는 게 지금 입장에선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고금리 시대잖아요. 금리가 어마무시하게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지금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올 연말까지 0.75포인트의 그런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 것이냐, 아니면 빅 스텝으로 0.5% 를 밟을 것이냐. 물론 0.25%의 베이비 스텝은 크게 기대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미국 자체가 또 자이언트 스텝을 밟아가지고 미국 금리가 지금 4%가 됐잖아요. 4%가 됐는데 연말에 한 번 더 올릴 기회가 있습니다. 또 자이언트 스텝을 하겠다는 분위기가 좀 있어서 4.75까지도 연말에 오를 수 있는 것들을 생각을 하자면, 이제 한국 같은 경우가 만약에 그냥 3%대 그냥 있어버리면 미국의 그 기존금리랑 1.75까지도 벌어질 수 있는 격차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빅 스텝 정도는 최소한 밟을 것이다. 자이언트 스텝은 밟기는 좀 어렵지 않겠냐라고 보는 것도 있어요. 물론 레고랜드나 지금 국채나 채권들이 너무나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자이언트 스텝까지는 밟기는 어려울 거고, 이제 빅 스텝 같은 경우는 충분히 밟을 거다. 그래서 연말에 우리나라 고정금리가 3.5%가 될 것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3.5%가 기준금리가 되면은 시중은행 입장에서는 그 기준금리를 기반으로 돈을 빌려서 다시 빌려줘야 되기 때문에 거의 뭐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8%는 그냥 쉽게 넘어갈 것 같고요. 지금 이미 8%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 같은 경우는 8%대가 넘어서 9%대나 10%대까지도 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금융권 같은 경우는 10% 넘어갈 거고요. 그러니까 대부업들이 또 판을 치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보통 모기지로 해서 우리가 한 20년, 30년 막 길게 가져가는 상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일수록 고금리에 대한 정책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안심전환대출 같은 경우는 대환할 때 중도 상환 수수료를 내지 않아요. 내지 않고 대환을 해줍니다. 또 반대로 나중에 더 좋은 금리가 나올 때 다시 또 일반 금융으로 갈아타고 싶다. 그때도 중도 상환 수수료를 내지 않습니다. <laughs> 이 부분은 상당히 좋죠. 그래서 안심전환대출이 가능하다면 이제 꼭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띠띠띠.